여러분 안녕. 메간 선생님과 제시예요. 제시가 어제 매튜와 스케이트를 타러 갔었대요. 제시, 재밌었니?
나쁘지 않았어요.
별로였어?
제가 매튜에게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저를 바보라고 놀리는 거예요.
아, 속상했겠구나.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듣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단다. 하지만 속상해하지 마. 매튜에게 이야기한 건 정말 잘했어.
매튜가 바보 같은 소리 한다고 하니까 너무 속상해요.
그래, 그렇지. 사람들이 너에게 친절하게 대하지 않을 때 슬픈 건 당연해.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싫어할 거라는 걸 미리 알려주셨어. 오늘 성경 이야기에 나오는 스데반도 예수님을 전하며 아픔을 겪었단다. 함께 들어보자.
스데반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스데반에게 복을 주시고 놀라운 일을 할 능력을 주셨어요. 어느 날 스데반을 싫어하는 몇몇 유대인들이 그에 대한 거짓말을 퍼뜨렸어요. 스데반을 함정에 빠뜨리려는 것이었죠.
대제사장이 스데반에게 물었어요. 그 말이 사실이냐? 그것은 사실이 아니었어요. 스데반은 예수님에 관해 설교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구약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요셉과 모세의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당시 하나님은 누군가를 보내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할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놀라운 일을 하기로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집트의 노예였던 그들을 구하셨고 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때에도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다윗, 솔로몬을 통해 계속 일하셨어요. 스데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새로운 것도 가르쳤어요. 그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반대하고 십자가에서 죽게 했다고 말했죠.
유대인 지도자들은 너무나 화가 났어요. 그들은 스데반이 하는 말이 싫었어요. 스데반은 하늘을 바라보고 말했어요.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오른편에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갑자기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며 스데반에게 달려들었어요. 그들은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어내고 돌을 던져 죽게 했어요.
사람들은 스데반이 예수님을 따른다고 죽게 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위험해질 것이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해도 우리는 용기를 낼 수 있어요. 예수님도 고통당하셨으니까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언젠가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 거예요.